안녕하세요, 케이트입니다. 어, 제가 유튜브 채널을 이렇게 오픈하게 되었는데요. 앞으로 저의 채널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저의 다이어트 방법과 제가 먹고 있는 다이어트 식단들, 그리고 그 식단들의 레시피, 그리고 제가 관리하는 방법, 그런 것들을 다양하게 다뤄보려고 해요. 그리고 더불어서 제가 미국에서 생활하고 있는 그런 일상생활이나 저희 아들이 자라나고 있는 그런 모습들을 브이로그로서 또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열심히 좀 고민을 해봐서 다양한 컨텐츠들로 재미있게 다뤄보도록 할 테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아직은 많이 부족하지만 점점 더 발전하는 모습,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노력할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 오늘은 제가 출산 후 했던 다이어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어, 다이어트를 함에 있어서 식단과 운동 두 가지를 빼고서는 말을 할 수가 없는 것 같아요. 물론 출산 후 다이어트도 임신 전 다이어트와 마찬가지로 식단과 운동 두 가지를 모두 해야 하는데요. 오늘 그 내용들을 다 다루기에는 너무 내용이 많아서 첫 번째로 식단에 관해서, 그리고 그 식단의 큰 틀, 어, 세 가지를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디테일한 내용은 하나씩 하나씩 이제 다음 영상들을 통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이제 출산 직후에는 사실 산후조리도 해야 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건강하게 다이어트를 하는 게 정말 중요해요. 임신 전 다이어트보다 훨씬 더요. 왜냐하면 산후조리를 잘못하고 나면 산후풍 때문에 평생 고생한다는 말씀들 많이 들어보셨죠? 그렇기 때문에 내 몸을 회복하면서 다이어트를 하는 게 정말 중요한데요. 저는 병원에서 퇴원하고 집에 와서 제일 먼저 했던 것이 야식을 끊는 거였어요. 어, 임신 기간 동안에는 잘 안 먹으면 아이가 비만세포를 가지고 태어날 수 있다라고 하는 다큐멘터리를 본 적이 있어서 먹고 싶은 걸 다 먹기도 했었고요. 또 제가 임신 기간 동안에 다리, 발을 다쳐서 기부스를 하고 있었기 때문에 움직일 수가 없어서 앉아만 있고 누워있는 생활을 해서 살이 더 많이 쪘었어요. 그래서 사실 제가 임신 기간 동안 삼십 킬로그램를 쪘었는데 그 많은 체중을 감량을 해야 함에 있어서 사실 저도 조금 출산 직후에 제 몸을 보고 굉장히 절망적이었고, 과연 내가 다시 임신 전 몸으로 돌아갈 수 있을까 이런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우울증도 사실 심했고요. 산후 우울증. 근데 음, 어차피 시간이 많이 걸릴 거니까 조급하게 마음 먹지 말자라는 마인드 컨트롤을 하면서 조금씩 조금씩 단계별로 했어요. 건강도 회복해야 하기 때문에. 그래서 첫 번째로 야식을 끊었었고요. 두 번째로는, 어, 식사를 하루 세 번 먹는데 이제 일반 한식 위주의 식사를 했어요. 어, 아기 낳고 이제 미역국 지겹도록 먹잖아요. 그런 국간 같은 거를 싱겁게 하고, 그리고 밥은 현미밥, 그렇게 이제 반찬들도 너무 짜지 않게 그렇게 간을 해서 먹었거든요. 또 이제 폭식하지 않고 적당량, 어, 일반적으로 성인 일 인분 정도의 식사를 하는 게 어, 좋다고 전문가분들이 그러시더라고요. 어, 출산을 하고 나서 산후조리를 한다는 핑계로, 그리고 또 모유 수유를 한다라는 이유로 어, 많은 산모분들이 사실 잘 먹고 있는데 너무 그렇게 과영양이 돼서 오히려 살을 더 찌운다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할 필요가 없고 어, 일반적인 식사를 그냥 영양가 있게 그냥 딱 성인 일 인분만 먹어도 충분하다라고 전문가분들이 그렇게 말씀을 하셔서 저는 이제 출산 전부터 다이어, 출산 전 다이어트 막 이렇게 막 검색하고 유튜브도 보고 공부를 진짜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그런 내용들을 토대로 제 식단도 이제 일반식을 하면서 아기 낳고 출산 후 두 달까지는 식단을 뭐 타이트하게 하진 않았어요. 왜냐면 제 몸도 회복을 해야 하고 어, 산후풍이 사실 너무 무서웠거든요. 그래서 산후풍이 없어야 되니까 일단 제 몸을 회복하기 위해서 식사를 조금 영양가 있게 먹되 어, 딱 성인 그 일 인분, 일반적으로 말하는 그 일 인분의 양을 넘지 않았어요.
그리고 저녁 식사는 저녁 일곱 시 전에 그리고 끝내려고 그렇게 신경을 썼었고요. 저녁 일곱 시 이후에는 물 이외에는 먹질 않았고요. 다음날 아침 아홉 시나 한 열 시까지는 그렇게 물밖에 먹지 않았던 것 같아요.
음, 사실 저는 간헐적 단식이라는 걸 몰랐어요. 몰랐는데 제가 이제 다이어트, 출산 후 다이어트에 대해서 공부를 하다 보니까 유튜브에 간헐적 단식이라는 게 되게 많은 거예요. 그래서 그걸 보다 보니까
제가 하고 있는 다이어트 방법이 간헐적 단식의 방법도 포함되어 있더라고요. 저는 주로 열여섯 시간 단식을 하는 그런 방법의 패턴을 같이 병행을 했었고요. 그런 게 또 익숙해질 쯤에는 조금씩 조금씩 이제 디테일하게 식사를 조절하기 시작을 했어요. 어, 두 달 이후에는 이제 단백질 위주의 식사로 조금씩 조금씩 바꿔갔고요. 그리고, 어, 소금 섭취는
사실 살면서 소금 섭취를 아주 안 할 수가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무염은 아니고 저염으로, 저염 식사를 했었고, 그리고 물을 가능하면 많이 마시려고 했어요. 어, 이제 출산 후에 제가 워낙 많이 부어서 붓기차도 굉장히 열심히 먹었어요. 그리고 음, 제가 일주일 만에 모유가 단유가 되면서 어, 사실 그때 상태 제 몸 상태가 너무 힘들었기 때문에 또 발, 다친 발도 회복이 되지 않은 상태여서 너무 온몸이 다 막 그냥 만신창이라는 느낌밖에 들질 않았거든요. 그래서 모유가 안 나오면서 아, 차라리 이렇게 모유 수유를 할 수 없으면 그거에 대해서 스트레스 받지 말고 내 몸부터 챙겨야겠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다이어트에도 도움이 되고 또 제 건강을 회복하는 데도 도움이 되는 음, 비타민들을 여러 가지 또 같이 챙겨 먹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한 한 달 반 정도 지나고 두 달 정도 지나니까 제 몸이 많이 회복되는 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그때부터는 이제 조금 식단을 더 디테일하게 만들어 갔어요.
세 번째로는, 어, 간식을 이제 완전히 끊었는데요. 저는 원래가 빵이나 과자, 탄산음료를 먹질 않아요. 어려서부터 그런 종류를 안 좋아해서, 어, 사실 이런 입맛이 다이어트를 하기엔 굉장히 좋은 그런 입맛을 가지고 있는데, 저는 간식은 사실 일절 아예 안 먹었어요. 아기 낳고 나서는. 근데 대신에 일주일이었지만 모유 수유를 하고 난 직후에는 굉장히 허기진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또 이제 밥을, 그때만 모유 수유 할 때마다 밥을 먹게 되면은 그것도 굉장히 칼로리도 많고 또 다이어트에 도움이 되지 않잖아요.
그래서 그럴 때는 고구마나 단호박 요런 것들을 이제 우유 한 잔이랑 같이 간식처럼 먹었어요. 또는 바나나, 이런 뭐 방울토마토, 이런 다이어트에 도움이 되는 그런 간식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 이제 적당량, 너무 그것도 너무 많이 드시지 마시고, 그것도 너무 많이 드시면 또 다이어트에 도움이 되지 않거든요. 지금까지도 제가 주로 먹는 건 고구마, 그리고 단호박, 이런 것들을 우유 한 잔이랑 같이 먹고 있어요. 그, 어, 고구마가 한, 하나가 한 요러, 요 정도, 손가락 두 개 정도 크기인데, 요거 너무 많이 배고플 때는 한 세 개에서 네 개 또 먹고요. 어, 그렇지 않고 그냥 조금 허기진다 그러면 한 두 개 정도 먹고, 배가 안 고프다 그럴 때는 그냥 안 먹고요. 그런 식으로 이제 간식은 조절을 했었고요. 만약에 아, 내가 빵이나 과자, 탄산음료 이런 건 절대 못 끊어, 내가 이것 때문에 다이어트를 못해 하시는 분들은 방법이 있어요. 저희 남편이 그런 케이스인데요.
사실 저희 남편이 백 킬로그램가 넘는 몸무게에서 오십 킬로그램 이상을 감량을 성공한 사람이에요. 근데 저희 남편 입맛이 피자, 햄버거, 콜라는 뭐 지금도 달고 살고 있고요. 과자도 그렇고요. 이런 거를 너무 좋아하는 사람인데 어떻게 다이어트를 했냐고 물어보니까.
다이어트를 하는 기간 동안에 자기가 간식을 먹는 양을 하루치씩을 정해놓고 딱 그것만 먹었다고 해요. 그래서 어, 예를 들어서 하루에 감자칩 다섯 개, 뭐 초콜릿 뭐 한 조각, 요런 식으로 딱 하루 양을 정해놓고 그것만 먹고 더 먹지 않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자기가 좋아하는 거를 그 먹으면서 다이어트를 했기 때문에 본인은 스트레스도 없었고, 어, 이 년, 저희 남편 이 년 동안 하면서 오십 킬로그램 넘게 감량을 했었거든요. 그 기간 동안에 즐겁게 재밌게 살 빠지는 재미를 느끼면서, 그리고 또 몸이 만들어지는 걸 즐기면서 할 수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물론 저처럼 아예 간식을 좋아하지 않아서 빵이나 과자, 탄산음료를 아예 안 드시면 너무 좋지만, 혹시라도 과자나 빵, 탄산음료를 너무 좋아해서 끊을 수 없는 분이시라면 요런 방법을 통해서 하루에 내가 딱 요만큼만 먹고 먹지 말아야지라는 나 자신과의 약속을 세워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아요.
전문가분들의 얘기를 들어보면 출산 직후 삼 개월 동안이 체중 감량을 가장 잘 할 수 있는 어, 황금 시간이라고 하시더라고요. 왜냐하면 어, 임신 호르몬이나 우리 몸의 뼈가 벌어진 것들이 정상으로 돌아가려고 하는 시기이다 보니까 모든 게 이제 밸런스가 불안정하잖아요. 그래서 그 시기 때 우리가 조금만 신경을 써주기만 해도, 어, 살도 임신 전 그 몸으로 돌아가기 위해서 같이 이제 빨리빨리 빠진다고 하더라고요. 어, 많은 분들이 육 개월 안에 빼면 된다라고 알고 계시는데, 물론 육 개월이 맞긴 해요. 맞긴 한데 그 앞서 출산 직후 삼 개월이 체중을 빼기에는 가장 황금기. 그 이후에 이제 삼 개월 동안, 미처 삼 개월 동안 다 빼지 못한 남은 체중들을 빼시는 기간 운동을 같이 병행을 하시면서요. 그렇게 아시고 이제 식단을 짜시면 조금 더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가장 중요한 건 건강을 해치지 않는 다이어트를 하는 것, 그리고 출산 후 다이어트는 임신 전 다이어트와는 달리 내 몸을 회복하면서 해야 하는 다이어트이기 때문에 특별히 더 식단이 영양가 있는 음식을 먹되 어, 정제되지 않은 비정제 음식들, 그런 것들 위주로 해서 드시면 다이어트도 되면서 건강도 회복하는 데 조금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오늘은 이렇게 출산 후 다이어트를 함에 있어서 식단의 가장 큰 틀 세 가지를 말씀을 드렸어요. 먼저 첫 번째가 야식을 끊는 것, 그리고 두 번째가 과식하지 않고, 어, 식사를 한 끼 식사를 하실 때 성인 기준 딱 일 인분만 드시면 되신다는 거, 그리고 세 번째가 간식을 끊는 것, 이렇게 세 가지를 말씀을 드렸는데, 사실 저는 한 어, 식사 시간을 일곱 시에 끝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한 한 달 반 정도 지났을 때는 식-, 저녁 식사를 저녁 여섯 시에 끝내고 그 이후에는 안 먹었었어요. 그리고 이제 점차적으로 제 몸이 회복되는 걸 느끼면서 식단 자체도 일반 한식에서 단백질 위주의 식단으로 조금씩 조금씩 바꿔갔거든요. 그리고 또 이제 탄수화물을 좀 적게 먹는 저탄수화물, 고단백질 이런 식단으로 이제 바꿔갔었어요. 음, 요 내용에 대해서는 좀 더 자세하게 이제 제가 실제로 먹고 있는 식단들을 소개해드리는 영상으로, 어, 다음 시간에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또 운동에 대해서도 또 말씀을 드려야 하는데, 어, 출산 후 다이어트 운동은 일반적인 다이어트 운동하고 굉장히 많이 달라요. 그래서 이 부분도 또 따로 제가 또 영상을 준비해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아직은 조금 처음이다 보니까 말주변도 없고 어색하기도 하고 또 아직 교정기를 <laughs> 차고 있어서 말하는 게 많이 불편하고 많이 사실 부족한데요. 어, 시선 처리도 그렇고요. <laughs> 아직 많이 어색해서 좀 어려운데 앞으로 점차적으로 나아지는 모습으로 또 좋은 정보, 좋은 내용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부족하지만 음, 좋아요 그리고 구독 꼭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식, 다시. 어, 식사
시간도 저녁 일곱 시에 끝났던 것을 여섯 시로 조금 더 당겨서 어, 저녁 식사를 일찍 끝냈었고요. 그리고 일반식을 했던 것을 단백질 위주의.
식단으로 망했다.